안녕하세요. 사랑이 묻어나는 곳 강남다육입니다. 유난히도 더웠던 여름이 지나가고 선선한 가을입니다. 어, 가을이다 보니까 다육이가, 다육이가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밭대기에 있는 아이들 예쁜 창들 한번 선보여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창에서 시작하고요. 자, 마음에 드신 아이가 있다면 캡처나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밭에 있는 아이들이니까 뽑아서 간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우체국 택배로 가고요. 오만 원 이상부터 무료 배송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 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빨갛게 물들고 있는 프랭크 되겠습니다. 예쁘죠? 요렇게 도톰하고 클리도 청이 좋으면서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십팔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사만 원 되겠습니다. 아주 착하게 내고 있습니다.
네, 지금 해질 놓을 때쯤 <laughs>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빨갛게 물든 모습이 굉장히 이쁘고요. 잎장도 깨끗하면서 단층도 짱짱하게 오동통한 잎장을 잡고 있네요.
이 번 들어가 봅니다. 이 번 프로리페아 되겠습니다. 프로리페아가 이렇게 보면 잎장이 통통해지면서 한엽을 매는 친구입니다. 이 프로리페아 아주 착하게 드립니다. 아이는 삼만 원 되겠습니다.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속살로 해서 붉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잎장 깨끗한 친구입니다.
삼 번입니다. 삼 번 레드 마리아 되겠습니다. 이름 따라 레드색으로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단층도 좋고요. 사이즈도 아주 큼다막한 것이 좋습니다. 거진 이십오 센티미터 됩니다. 가격은 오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네, 이십오 센티미터 대품 사이즈죠. 그리고 붉게 라인으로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물든 모습이 굉장히 화려하네요.
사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름은 로즈마린 되겠습니다. 이 아이는 로즈 빛깔처럼 붉게 되는 아이입니다. 붉은 로즈 아시죠? 이 아이 로즈마린 오늘 착하게, 어, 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만 이천 원이고 준품 사이즈고요. 이렇게 손톱도 날카롭게 자리 잡고 있는 로즈마린입니다.
오 번입니다. 오 번 호주마리아 되겠습니다. 엉덩이가 빼딱하게 들어있죠. 요 정거는 아, 자구를 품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이가 살짝 이래 보니까 너무 예쁩니다. 어, 예뻐서 이렇게 보니까 이름이 호주마리아이더라고요. 아이 한번 꼭 품어보세요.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는 십육 점 오 센티미터인데 아야도 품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오, 정말 좋습니다.
네, 약간 삐딱하죠. 여기 건강한 자구까지 올라와 있는 호주마리아입니다.
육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육 번 선키스트 바질 되겠습니다. 선키스트 중에서도 바질입니다. 이 아이가 붉게 되면서 피멍이 치는 아이입니다.
아, 이 아이도 반듯한 소형이죠. 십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얼마에 드릴까요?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외두 하나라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위로 쭉쭉쭉 올라갑니다.
네, 쭉 올라왔습니다. 붉은 아이 그랑데 되겠습니다. 그랑데도 예쁘죠? 우리 집 밭에서 이렇게 짱짱하게 크고 있으니까 이렇게 물들고 있습니다. 제대로 썸 타는 그랑데 몇 센티미터입니까? 십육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오늘 삼만 원입니다.
네, 연달아 팔 번입니다.
팔 번 이 아이 예쁘죠? 입성이 한엽으로 너무 예쁩니다. 이름은 피오니 되겠습니다. 되겠습니다. 눈길 확 잡죠. 반듯한 아이입니다. 어, 사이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거진 이십 센티미터 다 됩니다. 십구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이 아이는 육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점점 붉게 물들어가는 모습과 한엽, 그리고 힘줄도 잘 보이는 친구고요. 그리고 또 여기 건너가서요. 구 번입니다.
이 아이는 뭐냐 하면은 머큐리 되겠습니다. 강남하면 머큐리죠. 일 세대 머큐리들만 순수하게 키우고 있습니다. 손톱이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뽀족하게 날카롭게 서 있습니다. 입성도 한엽입니다. 이 아이는 십삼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삼만 원 되겠습니다. 오, 정말 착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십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십 번은 시크린 되겠습니다. 이 입성 한번 봐주세요. 피멍 치는 거 살짝 요리고 뒤로 한번 봐주세요. 이쪽으로 뒤로 싹 돌아오면 여기 동글동글 피멍이 치고 있습니다. 예쁘죠? 요렇게 옆정모도 보이는데 각도 잡아주기 애매해서 다 표현이 안 되지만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입성이 정말 멋진 아이. 몇 센티미터입니까? 십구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이 아이 하나만 갑니다. 이 아이가 자리를 비좁아서 아주 착하게 빼내겠습니다. 아이 시크린 삼만 원입니다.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메비우스 검 되겠습니다. 요 메비우스 금 같은 경우에는 세로로 이렇게 스크린처럼 금이 반짝반짝 들면서 이렇게 요 한번 보이죠? 요렇게 들면서 잎장에 토드가 생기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 한번 봐주세요. 봉황처럼 오목하게 모여야 되는 것이 너무나 매력적이죠. 거기다가 요 아이 꼭지 좀 한번 봐주세요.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십오 점 오 센티미터, 거진 십육 센티미터에 가깝습니다. 이 아이는 삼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넘어갑니다.
옆으로 쭉쭉쭉 가서 보랏빛 바디처럼 물드는 아이입니다. 이름은 리암 되겠습니다. 이 아이 쌍두로 갈 거고요. 요런 만져보면 통통하고 반듯반듯합니다. 이 아이가 다져지면 보랏빛으로 놓습니다. 이 아이 몇 센티미터입니까? 아이가 이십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가격 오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아주 멋들어진 친구입니다. 다보기 군생입니다. 이름은 꽃별 되겠습니다. 요 아이가 자구를 쳐갖고 동글동글동글 군생이 되고 있습니다. 꽃별 요 아이는 이만 육천 원이고요. 사이즈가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붉게 붉게 되는 친구이죠. 십사 번입니다. 이름은 레디시 되겠습니다. 붉게 물드는 아이 레디시, 손톱도 아주 날카롭게 어디 하나 빈틈이 없습니다. 단청도 좋고요. 요 아이가 몇 센티미터인지 보니까 십팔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 되겠습니다. 레디시 아주 붉게 되고 있습니다.
네, 손톱도 손톱이지만 이 붉은 색감이 정말 이쁘네요.
십오 번입니다. 이름은 로레라이 되겠습니다. 이 아이가 핑크빛으로 살짝 물들면서 은은하게 붉은빛도 되는 아이입니다. 사이즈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한엽입니다. 사이즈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삼만 원 되겠습니다. 옆으로 쭉 가서 너의 이름을 아느냐 시몬 되겠습니다. 시몬도 금기가 살짝살짝 왔다 가는 친구죠. 이 아이 사이즈 좋네요. 십팔 센티미터고요. 가격은 이만 사천 원입니다.
네, 가격 너무 좋죠. 십팔 센티미터면 곧 대품되는 사이즈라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메이트로 십칠 번입니다.
십칠 번 돌기마리아 군생을 가보겠습니다. 이 아이 돌기가 삭삭삭삭 되면서 이렇게 멋들어진 군생입니다. 사이즈 몇 센티미터입니까? 어우, 이십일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다보기 군생을 오늘 오만 원 되겠습니다. 아주 너무 예쁩니다. 반짝반짝 빛이 나서 수놓는 것 같습니다. 바리가.
네, 금도 잘 보이고요. 보기만 해도 오 두 이상으로 얼굴이 잡혀 있습니다.
이 친구 역시 입이 넓적한 것이 한엽입니다. 이름은 제클린 되겠습니다. 아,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가 몇 센티미터 보니까 십오 센티미터 넘습니다. 입성 한번 재보겠습니다. 입성을 재보니까 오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 제클린 삼만 원 되겠습니다. 대박 찬스죠. 십구 번입니다. 십구 번 이 아이는 미라클입니다. 제가 미라클 같은 경우는 컨테프만 판매를 하는데 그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늘 조금 서물한 사이즈 한번 내봅니다. 그렇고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결단코 이 아이는 조금 이상 되는 아이입니다. 붉게 물드는 아이가 시집가고파서 손짓을 해서 이렇게 사이즈 재봅니다. 십육 센티미터고요. 미라클 이 아이는 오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이십 번입니다. 이십 번 이 아이 이름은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 이 아이도 군기를 한짝 살짝 뜨고 있습니다. 자구를 품었다는 전극에서 세인트 루이스 금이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네요. 깔끔합니다. 사이즈 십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오늘 착하게 삼만 이천 원 되겠습니다. 그럼 밑으로 내려와서 열리지 되겠습니다. 어, 열리지 예쁘죠? 이 아이가 붉게 물들면서 살짝 스크린처럼 세로로 물이 들어오면서 금기가 살짝 있습니다. 어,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는 감탄사가 절로 터지는 아이입니다. 몇 센티미터입니까? 십팔 센티미터고요. 사이즈가 단층도 좋으면서 좋습니다. 이 아이는 열리지, 이 아이는 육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빨갛게 물든 잎장과 그리고 잎장 보시면 윤기도 나면서 아주 통통한 상태라는 점 말씀드리면서요. 이십이 번 가볼게요.
이 아이는 뭐냐면 엘콘금 되겠습니다. 엘콘금 철화입니다. 금이 복류로 잘 빠졌습니다. 아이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가 이십삼 센티미터, 아, 십삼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철화만 갑니다. 옆에 아이, 이 아이는 아니에요.
네, 철화 하나고요. 여기 보시면 금이 하나같이 노란 금이 잘 들어있는 통통한 엘콘 철화네요. 그리고 이십삼 번입니다.
이 아이는 제이드 스타 금입니다. 잎성이 간엽으로 잘 있으면서 코크처럼 물이 되는 아이입니다. 반닥반닥 수놓고 있죠. 사이즈 몇 센티미터입니까? 십육 센티미터인데 이 아이는 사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이십사 번입니다. 이름은 멕시코 야생 마네아인데 초창기 아이입니다. 이런 초창기 아이는 잎성이 이렇게 간엽으로 멋진 아이가 보기가 닮을 겁니다. 이 멋진 아이가 제가 애지중지 키웠는데 이렇게 예쁘게 자랐습니다. 사이즈는 십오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멋진 친구인데 오만 원 되겠습니다. 요런 아이 깔이 정말 억덤이더라고요.
네, 퀄리티가 다르죠. 그리고 이십오 번입니다.
위로 쭉 올라왔습니다. 이십오 번 이름은 토파즈 되겠습니다. 초창기 아이죠. 이 아이 잎성도 예쁘고 단층으로 좋으면서 퀄리티가 아주 오물하다는 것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몇 센티미터일까요? 사이즈가 십칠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단층도 좋습니다. 아이 토파즈 오만 사천 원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붉게 물이 들면서 여기 뒷면과 앞면의 힘줄이 아주 뚜렷한 토파즈입니다.
이십육 번입니다. 이름은 로라크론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붉게 되는 아이죠. 속살이 예쁜 아이입니다. 로라크론 사이즈 십삼 점 오 센티미터인데 이 아이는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네, 중품 사이즈고요. 요 얼굴 하나만 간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여기 점점 물 들어가고 있는 로라클론이에요. 그리고 잎장 보시면 잎장도 통통하고 힘있고요. 그리고 위로 봤을 때 잎장 깨끗한 거 보이시죠?
엠마스톤으로 나왔습니다. 엠마스톤 군생 되겠습니다. 삼도 군생일 것 같습니다. 이 아이가 하늘으로 손톱 끝부터 붉게 바디가 물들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사이즈 몇 센티미터일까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쭉 왔습니다. 붉은 아이 크램퍼 슈퍼클론 이 도 군생이 되겠습니다. 아, 어쩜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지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아이가 몇 센티미터인지 보니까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단층도 굵고 아주 좋습니다. 입장도 큰 것이 아주 예쁘게 자리 잡았습니다. 스프랭크 스포클런 이 아이는 오만 원 되겠습니다. 이십구 번입니다. 이 아이는 레드 타이거 마리아 되겠습니다. 볼을 멋지는 친구 정말 예쁘게 자리 잡았습니다. 사이즈는 이십일 센티미터 넘습니다. 그전 이십이 센티미터죠. 이 아이는 육만 원 되겠습니다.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이 아이 이름은 스텔라 되겠습니다. 끈기가 살짝 살짝 들어가면서 이렇게 세로로 물이 예쁘게 들어가고 있네요. 손도피도 날카롭고 반듯하고 너무나 예쁜 아이입니다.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오만 원입니다. 삼십일 번 되겠습니다. 삼십일 번 링켈 마리아 군생 되겠습니다. 다보기 오도 군생이죠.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삼만 원입니다.
오두군생이고 여기 보조개가 모두 하나같이 얼굴에 쏙쏙 들어가고 있는 링케 마리아입니다.
어, 삼십이 번 들어왔습니다. 이름은 스타마리아 이두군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 역시 붉게 내려가면서 예쁘게 자리 잡았죠. 사이즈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사이즈가 거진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 되겠습니다.
네, 정말 붉게 물들어 있는 스타마리아고요. 윤기도 흐르는 데다가 이제 쌍도 이 친구 하나 남았습니다.
삼십삼 번입니다. 삼삼하게 레드곰을 한번 선보여 보겠습니다. 레드곰은 단층도 아주 높게 서 있었고요. 이 아이가 요 가운데 속살이 노랗게 되면서 붉게 되는 아이입니다. 레드곰 한번 키워보세요. 사이즈는 십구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는 사만 원 되겠습니다. 삼십사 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십사 번 호주 프랭크 되겠습니다. 요 밑에 자구도 뺑 돌아 있습니다. 보이는 자구는 이두인데 눈 안 보이는 자구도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요 붉은 바디 자랑하면서 사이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 넘습니다. 대품 군생 되겠죠. 이 아이는 칠만 원 되겠습니다. 마지막 친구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아이는 일 세대 연종 야생 마리아 되겠습니다. 이 아이도 붉게 되면서 석기처럼 반짝반짝 되면서 한 번씩 아수라 백작처럼 이렇게 반쪽은 붉고 반쪽은 놀놀이 되고 그렇게 순놓더라고요. 이 아이도 한여보다 예뻐요. 사이즈는 몇 센티미터입니까? 십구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는 십만 원 되겠습니다.
네, 정말 붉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 이쁘죠? 반듯한 한엽도 눈에 띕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해봤고요. 정말 붉게 물들어가고 있는 우리 창들 다음에도 준비해서 데리고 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가 있다면 캡처로 주문해주시길 바랍니다. 캡처해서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만나 뵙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